너를 향한 중력. 시인 정경이. 창가의 국화 화분 한 곳만 바라본다. 애틋한 시선을 따라 목이 서서히 비틀리고 허리도 뿌리도 방향을 튼다. 단단한 고통, 분명히 바라보아야 할 곳이 있어 방향을 바꾸지 못한다. 사랑이여, 영혼의 뼈마디가 뒤틀리고 생의 산맥이 무너진다 해도 고개를 돌릴 수 없다. 오직 한 곳만 바라보아야 살 수 있다는 것을 살고 싶어서 목숨 걸고 바라본다는 것을.